예, 안녕하세요. 이변은 있다 이동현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은 성매매 업소 방문 적발 시 대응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대한변협의 형사전문 변호사로 등록되어 있고 형사사건 중에서 성범죄, 예, 마약사건을 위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범죄 관련해 가지고는 굉장히 많은 사건을 다루고 있고 어, 여러 기관이나 단체에 이제 자문이나 고문으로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성범죄 관련해 가지고는 전문 변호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오늘 주제는 성매매 업소 어, 방문 적발 시 어, 대응 방법, 최근에 굉장히 많이 문의를 오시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예, 오늘 주제를 좀 선택해 보았습니다. 우선 성매매는 뭐고 어떻게 처벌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매매는 불특정인을 상대로 금품 또는 재산상의 이익을 대가로 성교 또는 유사성교 행위를 하거나 그 상대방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성매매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성범죄라고 생각하는데 성범죄는 아닙니다. 성매매 알선 등 행위의 처벌에 관한 법률이 적용되기 때문에 어, 성범죄에는 해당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매매를 한 경우에는 어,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 구류 또는 과료에 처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성매매 상대방이 미성년자인 경우에는 아청법이 적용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성범죄에 해당합니다. 성매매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반적으로 어, 성범죄는 경찰에서 여청수사팀이 하는데 성매매 같은 경우는 풍속팀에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좀 차이가 있다는 거 알고 있으시면 되고, 어, 성매매 업소 적발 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매매 업소를 방문한 후 수사기관으로부터 연락을 받게 되었다면 수사기관은 영업장부 등 객관적인 자료를 확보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그 성매도를 하는 여성의 진술도 더 확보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혐의를 섣불리 부인하기보다는 혐의를 인정하고 선처를 구하는 방향으로 사건을 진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특히 그런 변명 많이 합니다. 뭐 대금은 지급했는데 뭐 성관계는 하지 않았다, 뭐 이렇게 변명을 많이 하는데 뭐 그거는 이제 바람직하진 않습니다. 왜냐면 대부분이 다 그렇게 변명을 하기 때문에 수사기관도 그게 거짓이라는 걸 알고, 왜냐면 이제 계좌 내역이나 아니면 이제 장부에 보면은 그 지불한 내역, 코스 뭐 이런 게 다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대응하는 거는 바람직하진 않습니다. 특히 제가 지금 말한 거죠. 성매매 대금은 지불하였으나 성관계를 하지 않았다며 혐의를 부인하는 경우가 많은데, 수사기관은 성매매 여성도 조사하며 성매매 여성의 진술과 영업장부 등을 바탕으로 조사함으로 오히려 더욱 상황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 수사기관에 출석해가지고 혐의 인정하는 한편 반성문, 뭐 탄원서, 정신과 진료 내역서, 그 다음에 성관련 교육 이수증 등 어, 이런 객관적인 자료를 바탕으로 어, 호기심에 성매매를 하게 되었다. 아, 혐의를 인정하는 등 수사에 적극적으로 임했다. 다시는 재범을 저지르지 않기 위해서 뭐 성관련 교육을 이수하고 정신과 진료를 받고 있다. 뭐 이런 것들을 좀 보여줘야 됩니다. 그런 걸 적극적으로 좀 어필을 하면서 좀 이번에 한해서 기소유예 내려달라는 취지의 의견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그리고 과거 같은 경우는 성매매 초반인 경우에는 기소유예를 내려주는 경우가 많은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소하는 경우도 생각보다 꽤 많습니다. 예, 그래서 초기 대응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변호사의 조력이 필요한 이유가 뭐냐면 뭐 성매매 업소 방문한 후 경찰에 연락을 받으면 당황해가지고 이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뭐 이렇게 좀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하거나 무리한 변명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대응하면 오히려 상황 악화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뭐 자칫 잘못하면 뭐 그런 경우는 크게 많진 않지만 뭐 알선이나 이 정도 돼야지. 그리고 이제 성매매 횟수가 굉장히 많아야 하지만 뭐 구속영장이 청구되거나 아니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경우처럼 초범인 경우에도 기소되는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요즘에. 그래서 이제 기소되어 재판을 받을 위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경찰에 연락을 받았다면 섣불리 대응하지 말고 전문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서 대응하시는 게 바람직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성매매 횟수가 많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금액이나 이런 게 좀 많으면, 어, 혼자서 대응하는 것보다는 이제, 어, 변호사님이랑 함께 대응하는 게 바람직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요게 이제 보통은 일반인들이 성범죄라고 알고 있으니까 이제 제가 뭐 여기다가 성범죄 전문 뭐 이렇게 성범죄 전문 변호사 이렇게 적었는데, 어, 성매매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뭐 성범죄 카테고리 안에 넣으려면 넣을 수는 있는데, 음, 우선 법률로 치면은 그러니까 성매매는 성범죄에 해당하진 않습니다. 일반 형사범죄에 해당하고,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성범죄나 그 성매매 사건들은 굉장히 많이 다루고 있기 때문에, 에, 뭐 그렇게 알고 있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이제 저의 도움을 받고자 하시면 연락 주시면 되고, 아, 그리고 제가 오늘은 좀 옷을 편하게 입었는데, 에, 오늘은 제가 좀 예, 일이 요즘에 너무 많아서, 예, 오늘은 조금 이제 휴식을 취하려고, 예, 그냥 운동만 하고, 예, 요거 오늘은 유튜브만 찍고, 예, 그래서 좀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오늘, 예, 제가 복장에 대해서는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어떤 변호사님 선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범죄 관련해 가지고 변호사를 선임하실 때는 에, 성범죄 관련 에, 전문 변호사님, 그리고 이제 대한변협에 등록돼 있는 형사전문 변호사님, 그리고 성범죄 사건을 많이 다뤄보고 에, 그 다뤄본 결과에서 많은 좋은 결과를 에, 도출해낸 변호사님을 선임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에, 변호사님이 직접 의뢰인분과 소통을 하고 에, 상담하신 변호사님이랑 사건을 담당하시는 변호사님이 에, 동일한 변호사님을 선임하시는 게 맞습니다. 에, 그래서 제가 그런 거는 좀 당부드리고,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정말 그 뭐 진짜 여태까지 제가 진행한 것만 해도 수백 건 수천 건, 예, 성범죄 사건 진행했었고, 뭐 제가 왜냐면 일 년에 뭐 몇백 건씩 진행을 하니까, 예, 그리고 이제 그 안에서, 어, 정말 이제 뭐 좀 강한, 그러니까 뭐 말 그대로 처벌 수위가 강한 것도 보통 기소가 되면은 이제 그 무죄 받기가 쉽지 않은데 무죄 받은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나중에 이제 확인해 보시면 아실 겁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저의 도움을 받고 싶다고 하시면, 예, 여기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예, 오늘의 주제는 여기까지 마치고 저는 이변은 있다의 이동현 변호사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